최근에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바로 유튜브 쇼핑 기능이 확대된다는 기사였는데요. 어, 여기 내용을 잘 살펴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 내려보시면은 여기가 있는데 어, 유튜브는 이달 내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유튜브 쇼핑을 위한 전용 스토어도 열 예정이다. 유튜브는 이 기능을 전자상거래 플랫폼 카페이십사와 함께 개발했다. 자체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는 크리에이터와 기업은 디자인 작업 등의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몇 차례 클릭만으로 카페이십사에서 제공하는 유튜브 쇼핑 페이지를 통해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 개설이 가능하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유튜브 쇼핑 기능이 아니라 새로운 기능이라고 하네요. 어떤 기능일지 굉장히 기대가 돼서 카페이십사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더니 여기 위에 새로운 유튜브 쇼핑을 만날 순간이라고 있더라고요. 클릭을 하니까 새로운 유튜브 쇼핑을 만날 순간이라고 광고를 하고 있죠. 뭐 이제 쉽고 간편하게 유튜브 쇼핑을 시작해 보세요라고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어서 좀 기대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유튜브 쇼핑 기존에는 어떻게 연결됐는지 잠깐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와서 쇼핑 탭을 누른 다음에 여기 제품 관리 쪽에 연결된 스토어 연결 있죠? 이 연결 버튼 눌러서 스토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뭐 카페이십사 뭐 요런 것들, 마플샵도 있고 쇼피파이 등등등 있는데 본인이 보유한 쇼핑몰을 클릭한 다음에 계속 누르시면은 이렇게 카페이십사 쇼핑몰 로그인 창이 뜨죠. 그리고 본인의 카페이십사 쇼핑몰 계정을 입력해서 로그인한 다음에 유튜브 쇼핑을 연결시키면 되는 구조였죠. 만약에 카페이십사 쇼핑몰이 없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만들고 쇼핑몰 다 꾸미시면 돼요. 뭐 디자인 작업하고 설정들 하고 상품 올리고 등등등. 그렇게 완성된 쇼핑몰을 유튜브에 연결시키면 어떻게 뜨나요? 이렇게 스토어 탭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뜨고 있죠. 그래서 이거 누르면은 내가 연결해 놓은 쇼핑몰로 넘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아무튼 연결시키려면 이런 일련의 작업들이 필요하긴 한데요. 어, 유튜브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뭐 이달 내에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유튜브 쇼핑을 위한 전용 스토어를 열 예정이다. 아주 새로운 유튜브 쇼핑 전용 스토어를 만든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판매자들에게는 참 기대가 되는 발표 내용 중 하나입니다. 유튜브가 커머스를 강화한다는 내용을 발표했기 때문에 유튜브 쇼핑 시장은 더욱 확대될 거고, 우리 판매자들은 이런 시장에 더욱 집중하면 판매 성과는 당연히 더 잘 따라오겠죠. 그리고 며칠 전에 신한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하나 나왔는데요. 뭐 이런 내용들보다는 저는 여기 두 번째 페이지에 요 사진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어, 새로운 유튜브 쇼핑에서 보시면은 뭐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들은 원래 글이나 링크 통해서 했지만 내 상품 링크 걸듯이 이런 식으로 제품을 링크를 걸 수 있다라는 거고, 요 두 번째 게 굉장히 눈에 띄었어요.
아까 전에 어떻게 연결됐죠? 여기서 스토어에서 누르면은 자사몰로 이렇게 외부 링크를 통해서 넘어갔어요. 근데 웹 앱 내 쇼핑으로 확장 물음표가 있죠. 확장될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네요. 어떤 식이냐면은 이렇게 틱톡샵을 예로 들면서, 틱톡샵 뭐 써보셨나요? 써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틱톡샵에서 buy를 누르면은 이렇게 외부 링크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바로 앱 이탈 없이 별도 로그인 없이 구매하는 게 바로 틱톡샵인데 이런 형태로 업데이트가 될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내용인데, 만약에 정말 이렇게 되면은 대박이겠죠. 완전 현재 유튜브 쇼핑과는 전혀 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커머스를 강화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 증권사에서도 유튜브 쇼핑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분명히 유튜브 쇼핑은 엄청나게 큰 시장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판매자분들 중에 유튜브 쇼핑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 카페에서 쇼핑몰부터 만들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